안녕하세요. 네, 원코치의 원펀치 원현정입니다. 요즘 날씨는 완전히 봄 날씨가 돼서 참 화창한데 어디를 나가기도 참 힘들고, 네, 오늘은 딱히 네, 나갈 일도 없고, 네, 사회적 거리두기, 네, 물리적 거리두기 때문에 사람들을 만나기도 힘든데, 그래서 어디 바람을 쐬러 가고 싶은데 고민을 하다가 아, 그냥 저희 집 옥상을 네, 올라가고 있습니다. 옥상에 요즘 할 일이 굉장히 많아요. 봄이라서 그 마른 가지들도 좀 잘라줘야 된다고 옥상 정리를 해야 되는데, 제가 하다 말고 이렇게 자르다 말고, 우와, 쓰레기 자른 것도 모닝글로리 이런 거 잘라서 이렇게 쓰레기 봉투에 다 담아서 버려야 되는데, 어, 그 사이에 며칠 전에 바람이 좀 불었죠. 그래서 바람 불어서 이렇게 막 날아가서 옥상 정원이 난리가 났네요. 아, 바닥에 바람에 날린 저 풀들이, 자, 저, 아직 저 겨울에 잔재들이 남아있어서 저런 것들도 정리를 하고, 아, 저기 튜립, 튜립순 같은 거는 이제 나와서 좀 있으면 꽃이 필 것 같아요. 저게 수선화, 수선화가 올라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작년 가을에 구근들을 심어놨었어요. 그래서 저기 예, 보이시죠? 풀 새로운 싹들이 나오고, 이렇게 나무도 보면 새순들이 나오고 있어요. 아, 목련, 목련도 이렇게 봉우리가 생기기 시작을 했네요. 목련은 봄에 빨리 피는 거니까. 이거는 조팝이네요. 조팝도 잎사귀가 좀 나왔고, 이건 뭐지? 아, 배롱나무. 배롱나무는 아직 기미가 없고, 우와, 저게, 저게 튜립이 올라오는 건가? 굉장히 많이 올라왔네요. 저 한 일주일 만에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요렇게 무슨 쑥처럼 나오고 있는 거, 네, 국화가 싸게 나오고 있는 거예요. 이렇게 보이시죠? 작년에 다 말랐던 국화가 이제 새로 싹이 나오고 있어서, 네, 저게 쑥쑥 자라서 저거는 봄에도 잘라주고 여름, 초여름에도 한번 잘라줘야지 된다고 해요. 아니면 키가 너무 자라서 너무 키만 큰 멀다 같은 국화가 된대요. 그래서 적당한 크기의 예쁜 국화를 보려면 네, 잘 잘라줘야 된다고 합니다. 자, 이제 그러면 옥상 정리를 좀 하도록 할게요. 어? 이것도 바싹 잘랐는데 위에 또 까맣게 새로운 순이 이렇게 올라오네요. 더 신, 신기한 순이 새싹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오늘 날씨는 정말 어디 소풍이라도 가고 싶은 날씨인데, 네, 요즘 아무데도 못 가니까 정원 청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갈대처럼 기다란 모닝라이트는 길어서 쓰레기 봉투에 들어가지가 않아서요. 이거를 치우려면 이렇게 조각조각 일일이 다 잘라서 쓰레기 봉투에 버리기 좋게, 예, 이게 잘 부러지는 것도 아니라서 이렇게 잘라줘야 쓰레기 봉투에다 버릴 수가 있어서 굉장히 번거롭고 시간이 걸리는 일이에요. 얘가 그리고 이렇게 몰랐는데 만져보면 약간 잔가시 같은 게 있어서 잘 떨어지지가 않고요. 옷에도 붙고 장갑에도 붙고 까칠까칠하게 계속 붙어요. 쓰레기 봉투에 집어넣는 것도 굉장히 시간이 많이 가는 일입니다. 자, 이제 구석구석 들어가 있는 먼지들을 아이고 다 쓸어내야 될 것 같아요. 겨울 동안 쌓인 먼지들이 이렇게, 네, 낙엽과 먼지들이 구석구석 있어서 아, 에어컨 실외이기 때문에 겨울 내내 쌓인 낙엽들과 먼지들을 한번 쓸어내겠습니다. 으, 저 시커먼 먼지들이 씻겨 내려가는 걸 보니까 예, 요즘 집에서 깝깝했던 우리 마음도 싹 이렇게 씻겨 내려가고 바이러스도 이렇게 씻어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일단 커다란 먼지들은 네, 물로 샥샥샥. 와, 시커먼, 시커먼 겨울에 묵은 때들도 시원한 물과 함께 떠내려가네요. 오늘은 날씨가 정말 좋아서 어, 아, 초여름 날씨 정도로 온도가 높은 것 같아요. 조금 움직이면 와, 움직이면 땀이 날 정도로 더워요. 시원하게 어, 분수 구경을 좀 시켜드릴까요? 옥상 바닥까지 대청소를 하려면 하루 종일 해도 다 못할 것 같고요. 네, 오늘은 대강 대강 묵은 먼지만 조금 털어내고 네, 옥상을 다시 제 모습을 찾아놨습니다. 아주 달달한 커피를 한 잔 타가지고 올라왔습니다. 네, 이제 청소를 하고 났더니 땀이 나서 네, 아이스 커피를 타왔고요. 제가 지난주에 잇몸 수술을 하는 바람에 아직도 밥을 잘 못 먹는 네, 강제 다이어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해가 이렇게 중천에 있는 거 보니까 한 두 시쯤 된 것 같은데 아직 한 끼도 못 먹어서 네, 당이 좀 필요합니다. 그래서 당 충전을 좀 하고요. 그래서 일광욕을 좀 하고, 요즘 면역력을 키우려면 비타민 D가 필요하다는데 오늘은 비타민 D가 충분히 합성이 됐을 것 같아요. 비타민 D 충전을 하면서 네, 제가 요즘 읽고 있는 무턴트 메, 무탄트 메시지라는 책을 조금만 더 읽으면 네, 곧 끝날 것 같아요. 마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좋은 하루 되세요.